나는 나에게 암시를 건다. 2024년 2월 15일 새벽. 나는 나에게 암시를 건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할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누군가가 그들을 뒤에서 지원하고 격려해야 성공하고 어떤 사람들은 지옥에서도 성공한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누군가가 그들을 뒤에서 지원하고 격려해야 성공하고 어떤 사람들은 지옥에서도 성공한다. 시야를 넓히는 데 소홀한 사람들은 평생 한 가지 일만 해왔다. 그 사람들은 성공했다. 그런데 거의 실패할 뻔했다. 로버트 풀턴과 에이브러햄 링컨 등 우리가 성공했다고 부르는 거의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였다. 실패의 문턱에서 헤어나온 경험 없이 값진 성공을 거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정말로 할 수 있다. 그러므로 너는 당연히 할 수 있다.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고 말하는 것. 정말 이상하지 않은가? 일어나지 않을 일, 불가능한 일, 비현실적인 일. 그렇게 치부하지 마라. 너는 두렵기 때문에 하는 소리가 아닌가. 실패가 가장 좋은 약임에도 우리는 실패할까봐 두려워 계획을 망치고 있다. 아니, 실패가 가장 좋은 약임에도 너는 실패할까봐 두려워 계획을 망치고 있다. 모든 영혼은 위대한 미래의 씨앗을 품고 있다. 하지만 이 씨앗을 잘 가꾸지 않으면 절대 싹이 돋지 않으며 자라서 열매를 맺기는 더더욱 어렵다. 너의 진정한 재산은 너의 가진 것이 아니라 너의 됨됨이로 평가된다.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믿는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자기 확신에 찬 사람임을 알린다. 자기 확신은 전염성이 있고 추진력과 설득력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을 끌어당긴다.
제자리 걸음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 없는 표정이나 자세, 활기 없는 걸음걸이, 불확실한 말투 등을 통해 자신감 부족을 분명하게 드러낸다. 아무도 자기 확신이 없는 사람에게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것이기에 이런 사람은 다른 사람을 끌어당기지 못한다. 어떤 일을 잘 처리하고 싶다면 바쁜 사람을 불러 그 일을 맡겨라. 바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하는 일에 정성을 다하고 철저하다. 만약 당신이 패배했다고 생각하면 패배한 것이다. 감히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다. 이기고 싶지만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당신은 하지 않을 것이 거의 확실하다. 만약 당신이 질 것이라 생각한다면 이미 진 것이다. 성공은 인간 의지에서 비롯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정신상태에 달렸다. 만약 당신이 우월하다고 생각하면 당신은 우월한 존재이다. 높이 오르려면 생각을 높게 해야 한다. 상을 받으려면 먼저 자신을 믿어야 한다. 삶의 투쟁에서 승리는 반드시 강자나 빠른 자에게 돌아가는 것은 아니다. 궁극적인 승리는 자신이 이길 수 있다고 확신한 사람에게 돌아간다. 사람의 기질에는 미묘한 무언가가 있는데 아무도 자기 안에 어떤 힘이 숨겨져 있는지 모른다. 당신 자신도 자기 능력을 알지 못한다. 어떤 자극을 경험하기 전에는 이 힘을 알지 못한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종종 가장 예상치 못한 때와 방식으로 찾아오는 것은 이상하지만 사실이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종종 가장 예상치 못한 때와 방식으로 찾아오는 것은 이상하지만 사실이다. 예상치 못한 때, 예상치 못한 방식, 나에겐 언제 찾아올 것인가. 때문에 나는 더 깨어있고 내 두뇌의 천재성을 강력하게 발휘할 것이다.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다. 같은 실수를 두 번 하지 않는 한 실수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당신이 자신을 가난과 불행과 실패로 몰아넣는 것도 위대한 성취의 정점을 향해 나아가게 하는 것도 전부 생각에 달렸다. 하지만 성공을 다짐하는 것과 단지 성공을 바라는 것은 다르다는 것을 명심하라. 믿음을 가지고 자신감을 키우는 일이 임하기를 바란다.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당신에게는 필요한 모든 힘이 있다. 그 힘을 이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을 믿는 것이다. 당신이 비록 위대한 일을 할 수 없을지라도 작은 일을 위대하게 할 수 있음을 기억하라. 당신은 인간 자석이다. 당신의 성격과 조화를 이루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끌어당기기 때문이다. 나는 내 앞길을 가로막았던 역경들을 고맙게 생각한다. 이런 역경들이 내가 결코 못했을 관용과 공감, 자제력, 인내심 등 소중한 덕목을 가르쳐 주었기 때문이다. 작은 반대를 두려워하지 마라. 성공의 연은 순풍을 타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역경의 바람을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을 기억하라.
역경의 바람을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을 기억하라. 세상에서 유일하게 절대적인 통제력을 가진 것이 상상력이라는 사실을 알면 상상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물질적 부를 빼앗을 수 있지만 누구도 당신의 상상력을 빼앗을 수는 없다. 사람들이 당신을 불공평하게 대할 수도 있고 자유를 빼앗을 수 있지만 마음대로 상상력을 발휘하는 특권을 빼앗을 수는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신의 고민을 듣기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자신들도 많은 고민이 있기 때문이다. 아무도 당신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다고 생각하지 마라. 당신은 스스로 기회를 만들겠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모든 사람이 배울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것 중 하나는 다른 사람의 지식과 경험을 이용하는 기술이다. 모든 사람이 배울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것 중 하나는 다른 사람의 지식과 경험을 이용하는 기술이다. 성공하자 하는 사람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자본은 건전한 정신과 건강한 신체, 그리고 가능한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려는 진정한 욕망이다. 열정은 영혼의 태엽과 같은 것이다. 이 태엽을 계속 감아두면 힘이 없어져 필요한 것을 얻지 못할 일은 절대 없을 것이다. 인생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정말로 아는 사람은 이미 그것을 성취한 데 가까이 있다. 인생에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정말로 아는 사람은 이미 그것을 성취한 데 가까이 있다. 아무도 두려워하거나 미워하지 말고 누구의 불행도 빌지 마라. 누가 할 수 없다고 말하는가? 그는 도대체 무슨 훌륭한 일을 해냈기에 다른 사람들을 정확하게 판단할 자격이 있는가? 당신은 나는 돈을 받지 않았으므로 이 일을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과 경쟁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는 결코 당신의 일을 위협하는 경쟁자가 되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일이 끝날 때까지 남아서 그에게 기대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하는 사람을 조심하라. 그는 당신의 일자리를 위협하고 당신을 추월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넘치는 자신감과 새 옷 한 벌이 당신이 어떤 자리를 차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넘치는 자신감과 새 옷 한 벌이 당신이 어떤 자리를 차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하지만 그 자리를 유지하려면 열정과 보수 이상 일을 하겠다는 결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말하기 전에 잘 생각하라. 당신의 말이 다른 사람의 마음에 성공이나 실패 씨앗을 심을 수 있기 때문이다. 어떤 일을 하든 누구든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려는 진정한 소망과 위대한 정신을 가져라. 그러면 평범한 일을 하면서도 위대해질 수 있다. 평범한 일을 하면서도 위대해질 수 있다. 당신의 비전과 꿈을 영혼의 자식들처럼 소중히 여기라. 당신의 비전과 꿈을 영혼의 자식들처럼 소중히 여기라. 이는 당신의 궁극적인 성취의 청사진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포부는 언제나 우리가 실현하는 것보다 크다.
달성하지 못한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정진하기 때문이다. 정진하게 하기 때문이다. 무엇을 해야 할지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모를 때는 미소를 지어라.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마음속에 행복의 햇살이 가득히 비칠 것이다. 먼저 인내심과 끈기를 얻고 그 다음에 당신이 원하는 것을 결정해라. 그러면 당신은 거의 확실하게 그것을 얻게 될 것이다. 먼저 인내심과 끈기를 얻고 그 다음에 당신이 원하는 것을 결정해라. 그러면 당신이 거의 확실하게 그것을 얻게 될 것이다. 눈과 귀를 열고 배우려고 하면 모든 실패에서 배워야 할 교훈을 얻을 수 있다. 눈과 귀를 열고 배우려고 하면 모든 실패에서 배워야 할 교훈을 얻을 수 있다. 눈과 귀를 열고 배우려고 하면. 모든 역경은 보통 전화위복이 된다. 불운과 일시적인 패배가 없다면 당신은 자신의 진가를 결코 알 수 없을 것이다. 실패는 두통처럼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경고한다. 만약 당신이 지혜롭다면 이런 경험에서 실패 원인을 찾고 이익을 얻을 방법을 찾을 수 있다. 캄캄한 구덩이 같은 어둠이 나를 덮고 있는 밤, 나는 어떤 신에게든 감사한다. 캄캄한 구덩이 같은 어둠이 나를 덮고 있는 새벽, 나는 어떤 신에게든 감사한다. 내게 불굴의 정신을 준 것을. 환경이 포악한 소나기에서도 나는 놀라거나 소리내어 울지 않았다. 운명이 몽둥이에 맞아 내 머리는 피투성이지만 굽히지 않는다. 분노와 눈물로 가득한 이승 너머로 저승의 공포가 어렴풋이 보인다. 분노와 눈물로 가득한 이승 너머로 저승의 공포가 어렴풋이 보인다. 하지만 세월의 위협에도 나는 지금도 앞으로도 두려워하지 않으리. 문이 아무리 좁아도 상관없다. 하지만 세월의 위협에도 나는 지금도 앞으로도 두려워하지 않으리. 문이 아무리 좁아도 상관없다. 두루마리에 어떤 벌이 적혀 있을지라도 나는 내 운명의 주인이요 나는 내 영혼의 선장이다. 나는 대협이다. 이파리 나부끼 살았소라. 소강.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룬다. 나는 할 수 있다. 난 내 꿈을 이룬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룬다.
나는 내 주변의 모든 환경과 내 주변의 모든 요인을 뒤로 한 채 그런 것에 개의치 않고 그런 것에 영향을 받지 않은 채 언제나 강력하게 내 천재적인 두뇌성을 발휘하며 아주 작은 일에도 위대하게 임할 것이다. 나는 이파리 나부키 사라소라 비카모니 대역 소가 주현박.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내 꿈을 이룬다.